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이번에는 휠셋 소개 영상을 이렇게 좀 촬영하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보시는 모델은 엔비 휠입니다. 엔비 휠이고 정확한 모델명은 M525 i9 하이드라 휠셋입니다. 여기서 i9은 그 허브를 뜻하고요. 인더스트리 9 허브가 들어가서 i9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M525 휠셋은 저도 썼습니다. 예, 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뭐 240 DT240S 허브 조합이긴 했는데, 일단은 어차피 여기에 들어가는 스포크나 림은 기존의 M525 똑같아요. 똑같고, 엔비 쓸 때가 솔직히 진짜 가장 경쾌하고 뭔가 좀 탔을 때 안정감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엔비는 사실 말로 필요가 없죠. 이미 검증된 회사고, 그리고 림이 진짜 말도 안 되게 튼튼합니다. 말도 안 되게 튼튼하면서 스포크도 말도 안 되게 짱짱해요. 그런데 무게까지 갖췄어요. 모 휠셋 있습니다. 모 휠셋 제가 뭐 언급하기는 그렇지만 극단적으로 가벼운 휠셋들이 있는데 엔비도 1388g이면 거의 극단적으로 가벼운 축에 속하거든요. 이 스펙을 생각을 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는 달라요. 이 스포크 텐션이나 이런 림에서 오는 그런 충격 흡수 능력, 안정감 자체가 다릅니다. 예, 완전 다릅니다. 써보시면은. 자, 이 휠셋은 크로스컨트리용입니다. XC용이고요. 다운힐용이 아니기 때문에 다운힐용은 M7으로 들어갑니다. 림이 좀 달라요. 예. 간략하게 좀 제원을 설명드리면은 림 높이는 25mm고 림 외부 폭은 33.5, 내부 폭은 25mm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29인치고요. 그 다음에 스포크 홀 개수는 24개입니다. 자, 추천 타이어 사이즈는 2.1부터 2.4인데 사실 2.0도 써도 되는 림폭이긴 해요. 근데 추천하는 거는 2.1부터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허브는 인더 i9 하이드라 CL, CL은 센터락의 약자입니다. 예, CL. 앞뒤로 똑같은 24개의 스포크 홀이 적용이 돼 있고요. 그리고 부스트 방식입니다. No boost 방식에는 호환이 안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엔비 휠셋은 M 시리즈 각각 모델마다 스포크 홀 개수와 full carbon laminate 구조를 다르게 설계함으로써 각 장르별 환경에 최적화된 그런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네, 실제로 진짜 써봤지만 가장 기분 좋은 휠셋이었습니다. 네.
M525는 이제 꾸준히 이렇게 나오는 휠셋이기도 하고요. 이 M 시리즈는, 이 엔비 M 시리즈 림은 모든 스포크 홀이 특허받은 몰디드 스포크 기술로 제작되어서 이게 가벼우면서도 강성이 아주 강한 카본 림으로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hidden nipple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니플이 외부로 안 보이죠. 예. 엔비는 림을 설계하고 제작할 때 진짜 최고의 그런 재료만 사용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100% 단방향 카본 원사입니다. 예, 이제 수년 동안 이제 최상의 그런 MTB 휠셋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설계 방식과 이제 기술들을 연구하고 개발했거든요. 근데 엔비는 진짜 실제로 쓰면은 진짜 다릅니다. 예. 이게 이 림의 스포크 조합에 허브도 자기네들 거 아닌데 뭐가 좋아할 수도 있는데 이 써보면은 다릅니다. <laughs> 밸런스가 말도 안 됩니다. 예, 말도 안 되고, 엔비는 M 시리즈 휠셋에 보면은, 실제 MTB 라이딩에서 이제 최고의 그런 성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풀 카본 라미네이트를 적용했거든요. 네, 그런 기술도 다 들어가 있고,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wide hookless bead입니다. 예, 이게 2년 동안 MTB 림만 연구하면서 만든 결과라네요. 예. Hookless bead 기술을 바탕으로 이제 림 끝부분을 더 넓게 설계해서 타이어가 림에서 이탈하는 상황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펑크 발생률을 현저하게 줄이고 림의 내구성을 극대화시킨 그런 기술입니다. 어쨌든 엔비는 완벽한 휠셋입니다. 완벽한 휠셋. 저도 펄크럼 휠셋을 서브로 쓰고 있지만 사실 돈만 있으면은 엔비 쓰고 싶어요. 네, 엔비 쓰고 싶습니다. 저도 100g이라도 더 가벼운 휠셋을 쓰고 싶은데 사실 금액이 415만원이다 보니까 쉽게 이렇게 접하기는 어렵습니다. <laughs> 예전에 한번 써본 걸로 그냥 만족을 하고요. 또 그때는 DT240이었어요. 그래서 참 좋게 썼었는데 예전에 저 록키마운틴 탔거든요. 록키마운틴에 그 엔비 휠셋 조합을 된 거를 썼었는데 무진장 좋았습니다. 네. 일단은 구름성도 구름성이지만 이런 그런 아까 말씀드린 이런 밸런스나 강성 부분, 그리고 실제로 산에서 탔을 때 그런 느낌, 특히나 저는 과격하게 주행을 많이 합니다. 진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극단으로 내려가는 걸 진짜 즐기거든요. 예, 진짜 뭐라 말씀드려야 할까, 거의 이게 갈 수 있는 길이 하는 길, 그런 길을 조금 좋아하고, 그렇게 가려면은 어느 정도 하드웨어가 받쳐줘야 해요. 네, 줘야 하는데, 요 wheelset을 쓸 때는 hardtail을 썼었고, 그때도 진짜 무지막지하게 막 과격하게 탔었지만 단 한 번도 림이 휘거나 스포크가 나갔다 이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밸런스가 잘 잡힌 wheelset입니다. 이거는 엔비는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극찬하는 그런 휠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다른 wheelset도 좋은 wheelset은 많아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펄크럼 wheelset도 가격대를 생각하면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는 휠이었긴 해요. 물론 이 엔비 휠이 200만원대 이랬으면 저 당연히 엔비를 샀겠죠. 하지만 <laughs> 415만원이라는 금액은 일반 웬만한 105 Di2 들어간 자전거를 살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사실 쉽게 접할 수 있는 휠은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또 비싼 휠들은 1000만원, 2000만원까지도 가요. 보면은 그 뭐죠? 옛날에 그 이름 기억이 안 납니다. 예, 풀카본으로 된 휠도 있고 했는데, 그에 비하면 또 엔비가 저렴한 축에 속하기도 하고, 코리마 이런 거 많잖아요. 마비, 코리마, 비싼 거 많잖아요. 예, 근데 MTB 휠은 요즘에 보면은 선택폭이 많지가 않아요. 선택폭이 많지가 않고, 저는 그나마 MTB 휠에서 좀 하이엔드급으로 가신다 하면은 이런 엔비가 좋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휠 디테일은 이렇습니다. 예, 보시면은 인더스트리 9 허브가 들어가 있고, 말씀드렸지만 무게는 1388g입니다. 제원상 1388g이고, 엔비만의 그런 림 개발 노하우가 들어있는 M5 휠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hidden nipple이죠. 네, hidden nipple 타입입니다. Hidden nipple 타입이고, 밸런스가 엄청 좋아요. 엔비는 진짜 밸런스가 말도 안 되게 좋고, 한번 써보시면은 감동입니다. 네, 감동이고, 스포크도 에어로 스포크입니다. 에어로 스포크고, 정말 조합이 잘 돼 있는 그런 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엔비는 저도 썼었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예, 너무 기분 좋은 wheelset이었고, 너무 강력했고 튼튼했고, 네, 물론 지금은 제가 자전거를 팔고 없지만, 네, <laughs> 팔고 없지만, 예, 너무 좋았던 그런 기분 좋은 wheelset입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이거 한 번 더 써보고 싶긴 한데, 사실 지금 제가 타는 스파크에 들어간 그 wheelset도 <laughs> 싱글러스 wheelset도 580만원짜리고, 그것도 지금 빼놓은 게 있고, <laughs> 펄크럼 휠도 있고, 그러다 보니 많이 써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기회가 되신다면은 이 엔비 M525 휠셋 전 써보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예, 진짜 추천드리고, 예, 후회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써보신 분만 알 수 있는 그런 휠셋이고, 자, 엔비 휠셋은 마찬가지로 제가 고정 댓글에 네이버 쇼핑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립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주문하시면 되고요. 안타깝게도 지금 엔비 휠셋은 XD 타입 휠셋만 남아있어요. 그래서 micro spline 그 MS 시마노 MS body free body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득이하게 추가금이 발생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MS body 타입은 또 제가 free body를 구입해서 뭐 unboxing이 싫으신 분들은 따로 보내드리고요. 장착까지 free body 교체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교체해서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MS body는 일단 금액이 추가된다는 점, 자, 스램 쓰시는 분들은 그냥 요 휠셋 그대로 사시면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 엔비에 대한 궁금증 있으신 분들은 또 연락 주시고요. 지금 포가차 선수가 뭐 우승 기념으로 뭐 그 road wheelset인데 파운데이션, 엔비 파운데이션 휠셋 지금 엄청 할인 많이 하더라고요. 그것도 구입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엔비 525 M525 휠셋 소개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